이렇게 미란성 위염이라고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미란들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마치 예, 점막이 상책이 난 것 같이, 네, 이렇게 상책이 난 것 같이 있어가지고 그러다 보면 주위에 조직들이 이렇게 불러서 마치 문어발 모양으로 이런 게 보이기도 합니다.
예. 빨갛게. 부풀어 올랐어요.
그래서 이것들 대개 스트레스라든지 우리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 소염 진통제, 감기약이라든지 항생제라든지 이런 게 제일 중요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그리고 우리가 이제 동영상으로도 한번 좀 보면 여기 좀 보일 수 있을 겁니다. 한번 직접 보시면서
네.
12지장.
여기 이제 몇 군데들 이렇게 조금씩의 미란이 되고 그래서 쭉 보시면 이런 거 여기가 보이죠?
아, 저기 있네.
네, 이렇게
무슨 폴립처럼 돼 있네요.
예.
네, 문어발이라고 그래요.
대장의 용종 같대.
옥토퍼스라고 해서. 그래서 이런 게 있으면 이제 헬리코박터 균하고 관계도 되고 또 혹시는 조기 위암도 올 수가 있어요. 초기에도 병변. 그래서 예, 이런 거는 이제 혈관이 조금 이상이 있는 거고
여기 있네.
네.
이런 병변도 자세히 봐야 됩니다. 요새는 기술이 발달해서 한 5mm 이하짜리도 암도 발견해요. 그래서 이런 곳이 있을 때는 우리가 조직 검사를 해요. 그래서 동시에 하면서 아주 간단합니다. 조직 검사 병변이 있는 데서 해가지고 헬리코박터 균이 있는지 신속하게 굉장히 빨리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조직을 떼어가지고 딱 떼면은 뭐 하루 만에 또는 몇 시간 만에 나와요.
뜯어낸다.
네. 예, 여러분들은 조직 검사를 하면 걱정을 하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점막이라는 건 실제가 한 2, 3일만 지나면 또 새살이 돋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궤양이나 이런 거는 조금 힘들어요. 궤양은 깊이 파져서 시간이 걸리지만 이런 건 괜찮고 그래서 너무 걱정하시진 않아도 돼요. 빨리빨리 진행이 되니까.